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다육은 제이드스타 금입니다. 제가 제이드스타는 전에 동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요것은 제이드스타 금으로 제이드스타 금 특징은 이제 백금이나 그런 <clears throat> 색깔이 맑거나 그런 금은 아니고 약간 돌기가 있는 오돌도돌한 느낌의 그런 금입니다. 제이드스타금은 크게 키울수록 아주 멋진 색이 나는데요. 약간 보랏빛도 나고 제이드스타금 특징이 잘 드러나는데, 요거는 지금 금이 굉장히 좋은 상태의 제이드스타 금입니다. 또 하나 제이드스타, 이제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에서 금기가 살짝 나오고 있는데, 이 아이는 이제 환엽성의 예쁜 삼각형 꼴에 제이드스타 특징의 잎이 나오면서 이제 금이 이제 속잎에서 6시 방향 조금씩 보여주는 그런 제이드스타 금이 되어가는 아이고요. 또 제가 제이드스타, 요 아이도 제이드스타 이제 금이 아주 금기가 전체적으로 들진 않았지만 제이드스타 특징과 제이드스타 금 특징이 같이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. 물도 지금 잘 조금씩 들고 있고요. 여름인데 여름만 잘 지나면은 아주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제가 제이드스타금이 요즘에는 가격대가 많이 낮아져서 키우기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. 저는 요 아이들은 굉장히 비쌀 때 들여서 이제 자구를 좀 많이 키우고 있었는데요. 이제 크게 키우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금이 잘 들고, 그리고 한여름인데도 물도 잘 들은 예쁜 제이드스타 금입니다. 요 아이들은 약간 환엽성은 아니지만 금이 전체적으로 아주 금기가 잘 들고 이제 붉은 색깔, 핑크 색깔 물이 잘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. 입고도 잘 돼서 키우기도 쉽고 재밌습니다. 제이드스타금 요즘에는 가격이 또 많이 착해졌으니까 키워볼만 하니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이드스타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립니다.